Time to review.
Are you all set?
Yes, we are all set.
We are all set. 해봐.
We are all set.
음, 오케이. 자, 저번 시간에 한 거. 동사 다음에 동사가 나오려면 to부정사나 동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자, 복습하는 거예요. 어떤 동사 다음엔 사람이나 사물 나오고, 사람이나 사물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오는 거야. 이해 갔어요?
네.
그 다음, 나는은 영어로는 I고, 나 하면은 me야. 얘가? 그러면 나는 한국을 좋아한다. 그럼 여기서 주인공이 누구야?
나는
주인공은 항상 동사 앞에 오는 거고 주인공이 아니면 동사 뒤로 가는 거야.
뒤로
그래서 이런 것들은 동사 뒤에 나오는 것들이야. 알겠어? 이걸 목적격이라 하는데 하여튼 뒤에 나오는 거야. 따라한다. Me, you, you는 너는도 되고 너도 되니까 주인공일 때는 you 앞 동사 앞에 나오고 주인공이 아니면 동사 뒤로 쓰면 돼.
Me, you,
Him, her, them, us.
him, her, them, us.
그다음에 this, that, it 이건 나중에 하자. 다음 이 동사들 다음엔 사람이나 사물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오는 거예요.
네.
어떻게 알아요?
외워요.
따라한다. Want, need, force, force,
Want, need, force, force,
persuade, persuade, persuade.
persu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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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courage, encourage.
다음 encourage, encourage. 뭐야? encourage 뜻이 뭐야?
네?
encourage 한 뭐야?
미루다?
용기를 주다. 뭐뭐 하라고 용기를 주다. 그 다음에 부추기다. 부추기는 게 뭔 말인지 알아?
네.
오케이. 부추기다. 자, 따라합니다. Want, need, force, persuade, encourage.
Want, need, force, persuade, encourage.
자, 그럼 말하는 거 합시다. 자, soy milk. 나는 그가, 나는 그가 요리하기를 원한다. 그러면 제일 앞에 뭐냐? I,
Want him, I, him 맞나?
음, him.
Him to cook.
그러니까 I want him to cook. 다음, 린이. 나는 그를 강요할 거야.
I
나는 그를 강요할 거야. 그러면 현재과거 미래에서 언제야?
미래 am gonna
그렇지. Force.
him to
뭐냐? 아, 요리하라고.
cook.
그렇지. 그래서 I am gonna force him to cook 하는 거야. 다음, encourage. 나는 그들에게 영어 공부하라고 용기를 줄 거야.
I am gonna encourage To 영어 study English.
그렇지. 다음. 나는 그들을 강요하지 않았다. 영어 공부하라고.
I did not 강요.
Force.
Force them to studying English.
Study야, studying이야.
Study.
그렇지. I did not force them to study English. Very good. 다음. 아무도 그들을 원하지 않는다.
저요?
아무도가 뭔 말이야?
Any.
어, 적어놓. 자, 아무도 그들을 원하지 않는다. 숙제야.
아, 아무도요?
어, 모르면 적는 거야.
Somebody.
그렇지. 아, 적어. 그냥 괜찮아, 니냐. 아무도 그들이, 아무도 그들이 운, 아, 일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Somebody.
다음, <laughs> 야, 야, 얘는 웃기네. 야, 아무도 뭐뭐하지 않다가 누구야? 뭐야?
몰라요.
아무도 뭐뭐하지 않다.
아무도가 뭔지 몰라요.
Nothing.
소유명, 아무도 그들이 일하기를 Nobody야 맞아.
네? 아무도가 nobody 아니에요?
얘는 nobody 했는데 웃겨. 아무도 그들이 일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Nobody
Nobody
원하지 않는다.
평소죠?
그렇지. 항상 이 원하다는 평소.
Nobody does.
어.
아, nobody.
근데 nobody는 no자가 들어가 있잖아.
Nobody죠.
Nobody 그들을 원하지 않는다.
Nobody 원하지 않는다.
음.
What is your culture? Nobody.
어, 아무도 그들을 그들이 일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Nobody want
그렇지. Wants에서 wants 그들을
want 그들이 them to work.
them 일하기를 work. Very good.
Thank you.
어, 박수를 왜 쳐 니가? 자, 야, 쟤 웃긴 애지 않냐?
Thank you.
야, nobody wants them to work. 다음, 미니 하나.
네.
나는 나는
나는 나는
그가 음, 나는 그가 한국에 오기를 원해요.
그가 어, I want him 어,
음, 오기를 원해요.
오기를 원해.
그렇지. I want him to 써야 돼.
Go to
To 그 다음에 동사 쓰는 거야. Come.
come
한국에.
to Korea?
그렇지. I want him to come to Korea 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네.
다음. 말해주다가 뭐지?
Tell.
그렇지. 오! 너 아팠는데도 잘하네. Tell 하면 뭐야? 말해주다. Tell 말해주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동사를 이 동사를 좀 여러 개 해보자.
네.
나는 너가 그에게 말해주기를 원해.
저요?
네. 나는 나는 I. 나는 너를 원한다. 너가 그에게 말해주기를.
아, 선생님 끝나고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는 너가 너를 원한다.
I want you
음, I want you. 그 다음, 그에게 말해주기를.
to
To 말해주다가 tell.
to tell
Tell 그에게.
그가 그 얘기가 뭐예요?
그, 그에게가 뭐야? Him.
Him
Tell him. 그 다음에 계속하라고.
to keep
Keep 공부하는 것을
keep 다음에는
뭐 나와? Keep 다음에 뭐 나와?
동사,
동명사. 오, keep
오 keep 뭐라고 뭐
동사, 동.
공부하는 것.
studying
음. 그래서 오, 너 이거 어떻게 우와. 제가 좀 이상하게 됐는데 공부를 지금 일주일 안 했는데 다 외워. 오, 아이스크림 먹어서 그런가 보다.
어
오, 너도 그 아이스크림 먹어. 그래서 봐. I 와 진짜 잘했어. I want you to tell him to keep studying. 멋있게 한번 말을 해봐.
왜 제가 해죠? 얘가 해줘야 돼?
하지 마. 그냥 I want you to, I want you to를 갖다 빨리 하면 I want you to 하는데 그걸 하지 마.
I want you 아
나중에 그런 거는 I want you to tell him to keep studying.
오.
잘했어. Very good. 자, 니니?
네?
니니 한다. 너?
네.
오케이. 너는 그들이
너는 그들이 무엇을 요리하도록 당연히 you 아 your your
무엇을 요리하도록 강요했니? 어, 너는 아니지. 너는 그들이 아니지. 니니 봐봐. 너는 그들이 무엇을 요리하도록 무엇을?
아 what
그럼 육하원칙이 있으니까 뭐 나와? What? 그러면 잘라줄게.
네.
너는 무엇을 강요했니?
어 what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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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What? 강요했니? What? 했니? 해버린 걸 말할 때는 뭘 써?
Did.
선생님 안 돼요.
존, 어? 아, 그, 미안.
그러시면 안 돼요.
이런 걸 뭐라 그래? 차별, 차별. 너는 <laughs> 왜 강요했니?
What did you
음, 음. What did you 강요했니? Force.
force
음. 그들.
them
그렇지. 요리하라고.
to cook?
그렇지. 그래서 what did you? 다시 처음부터 읽어봐.
What did you force them to cook?
근데 what did you 하지 말고 what 빨리 가. Did you?
What did you force them to cook?
그렇지. 좀 더 빨리.
What did you 음,
그냥 하지 마. 아, 하지 마, 하지 마. 저, 저, 저. 다음, soy milk.
네.
오케이.
나는 나는 그들에게 말해주려고 했었다. Tell them. 난 그들에게 말해주려고 했었다.
좋아.
야, 시간 빨리 시간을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I 말해주려고 했었다.
우리 저거 하는데. 아, 시, 나는 그들에게 말해주려고 했었다.
했었다. I was gonna
그렇지. 아, 오, 지- 진짜 오늘 야, 너도 그러지?
야
I was gonna 말해주려고 했었다.
tell them
한국에 오라고.
to 오는 come이죠 오는 거.
오라고. 그렇지, 오는 게 come.
Come
한국에 오라고.
한국이 Korea인데
어, 그 방향이 있어야 되잖아.
come to Korea
Korea. 공부하기 위해 공부하러.
공부하기 위해 to study
어. to부정사다 항상 동사만 나오는 거야. To study. Very good. I 야. Thank you만 해. Thank you. I was gonna tell them to come to Korea to study. Very good. 하지 마.
이렇게 자꾸.
야, 나는 너는 너는 나의 너는 나에게 너는 나에게 요리하라고 강요하고 있니?
아 나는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너는 강요하고 있니?
하고 있니?
나를
Do you 강요하다가 for do you force?
force. 어, wrong. 야, 너의 너는 강요하고 있니?
네?
그럼 평상시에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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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너는 나를 나의 나를 강요하고 있니? 요리 요리하라고 뭔가를
To 아니야.
다음.
잠.
야, 넌 눈치도 없냐? 얘가 소위 ghost가 do you 해갖고 틀렸는데 네, 너는 강요하고 있니? 나를 그렇지.
Are you
Are you force forcing?
for 뭐라고요?
force에다가 ing 붙이면 forcing.
Forcing
그렇지. Are you forcing 나를 넌 너 나에게 뭔가 요리하라고 강요하고 있니?
맞으세요, 맞죠?
너는 나에게 강요하고
forcing
넌 나에게 뭔가 요리하라고 강요하고 있니?
요리 너는 너는 나를
요리. 나에게 나를 요리하라고 강요하고 그랬어?
무언가?
너는 나를 뭔가 요리하라고 강요하고 있니? 야 묻지 마.
요리하라고.
야 묻지 마. 묻지 마. 정답 물어봐. 쟤 힘들잖아. Are, are you forcing? 너 나, 너 나를 강요하고 있니?
me
요리하라고.
to cook 무엇인가 some something
뭔가 모르면 적어. 어우, 너 어떻게 그 다 배웠네. 그래서 Are you forcing me to cook something? 좀 빨리 해봐.
Are you forcing me cooking?
아, 야, 참, Are you forcing me to cook something?
Are you forcing me to cook something?
Cook something. 아까 네가 영작한 거를 빨리 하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Oh.
그래서 Are you forcing me to cook something? 다음.
Your turn. 그죠? 어, 나는 나는 그녀를 부추기지 않았다.
I
I I did 빨리 안 해.
did not. I did not.
그치. I did not 하지 말고 I did not I did not을 붙여서 쓰면 어떻게 할까?
I did not.
어떻게 해요?
I didn't 해봐.
I didn't.
I didn't.
이제 배워나갈 거야.
I didn't.
그러니까 I did not 해도 되고 I didn't 했는데 이제 요거 배워나가는 거야.
I did it.
I didn't 그 다음에 어 뭐야?
I didn't. 저게 뭐예요?
부추기지 않았다. I didn't encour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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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녀를 그녀를 her.
그녀를 her.
그 다음에 her. 그
그가
책을 그 자동차를 사라고. 그 드레스 그 드레스를 사, 사라고.
to
To 사다가 뭐야?
하다가 buy
너 조냐?
아니요?
졸고 있어. 아, 저봐. 근데 왜 울어? 쟤는 왜 우냐? 쟤 울고 있지 않냐? 야, 너 너무 잘하니까 쟤가 감동해갖고 우는 거야. 리니가. I did not encourage her to 그 드레스를 사라고.
buy a buy the
Buy the dress.
선생님, Joy, Joy,
John. 존이 아니라 John.
buy the
어.
린, 린까지 하고, 리, 얘까지 하고,
어.
시험?
저희 시험 보기로 했잖아요.
네가 여기 선생님이야?
시작하자마자.
어?
아, 그러기로 했잖아요.
야, 그게 아니라 시간이 좀 더 남았잖아.
시, 시,
아직 우리 10분뿐이 안 됐어.
이걸 시험을 하고 다시 이걸 하자는
시작하자마자 시험.
알겠습니다. 다음, 다음, 리니야? 누구 차례야?
린이요.
어, 리니 갑니다. 나는 그녀에게 말해줬다.
나는 그녀에게 말해줬다. I did?
음. 그렇지. 지금 과거 모르면 그냥 강조해, 강조해. 너 동사 과거 안 외웠으니까 I did tell 그녀를 그녀에게 말해줬다.
네. 어, I did to, 어, told,
아, 아니 이게 tell이야 tell.
I tell,
Tell의 과거가 told인데 I told her 해도 되고 과거를 모르면 I did tell her.
tell her
Her. 그렇지. I did tell her. 그 다음에 그녀에게 아, 나 I did tell her. 그 다음에 강요하라고.
to
To force.
force
어, 그들을
them
them. 그 다음에 여기 오라고.
to come here.
To come 오라고. Come here. 그 다음에 빵 먹으러.
그러면 하고자 하는 걸 나타낼 때는 뭘 쓰지?
하고자 하는 하고자 하는
이- 이제 이제 그만이에요.
하고자 하는 걸.
아그 그 그 그 미래 미래
하고자 하는 걸 나타낼 때 뭘 써?
아, 안,
B.
뭘 be.
아 선생님 제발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해봐. 얘네 둘 다 다 틀렸어.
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나는 그녀에게 말해줬다. 제가 뭐라 그래. 그러니까 너 답 줘봐. 나는 그녀에게 말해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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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그들을 강요하라고. 여기 와서 빵 먹으러 오라고. To 그래. To 부정사야.
아하.
To 부정사가 하고자 하는 걸 나타낼 때 쓰는 거야. To eat the bread.
아, 네.
얘가
적어야죠.
어, eat the bread. 쟤는 뭐, 네 친구도 아닌 것 같아. 쟤는 무슨 봐주는 것도 없어. 그래서 아주 잘했어요.
저희도 안 봐주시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I did tell her to force them to come here to eat the bread. 그럼 봐. 항상 해석은 앞에서부터 해. 나는 그녀에게 말해줬다. 뭐 하라고? 아, 그들을 강요하라고. 뭐 하라? 뭐 하는데? 아, 여기 오는데. 여기 와서 뭐 하라고?
먹으려고.
빵을 먹으려고.
아 추워.
이해 갔어요?
네.
네.
오케이. 자, 시험 볼까요?
시험! 네.
자, 그래서 오늘
리니도 함께 시험 보기로 했어요.
어.
차에서 다 익혔대요.
얘는 어차피 외웠잖아요, 겨울.
아, 자, 야, 오케이.
이미 외운 거잖아.
야, 시험 보게 줘. 아니야, 린이는 시험 안 봐야 돼.
아, 얘 거기서 봤대요.
이미 외웠대요.
이미 다 본 거래요. 이미 다 외웠다고 겁나 싫다고 막.
아, 오케이. 그냥 시험만 봐. 그냥 재미로. 오케이, for fun, 오케이. 여기 줘.
I am last.
I'm second.
자, 자, 갑니다. 그러면 내가, 자, 가겠습니다. 오늘은 형용사 시험 보는 거죠?
오늘 idiom이요.
아예 idiom이에요.
Idiom입니다. 자, 그렇게,
어...
나, 그렇게,
Go ahead.
아,
뭐?
Go ahead.
Go ahead. 그래, 빨리, go ahead.
Go ahead.
Go ahead.
예, 다음. 그게 전부예요.
That's all.
That's all. 시끄럽게 하지 마.
don't make noise.
난 너무너무 정말 기뻐요.
I'm over the moon.
다음.
저거.
너 참 잘했다.
You did a good job.
음, 너 알아서 먹을 만큼 먹어.
어, help yourself.
그렇지. 날 혼자 내버려주세요. 날 혼자 내버려주세요.
Leave me alone.
Leave me, 오, leave me alone. 엄마 공부했다 그러면 leave me alone, leave me alone, mom 하면 돼요. 다음. 난 집에 가는 중이야.
I am on my way home.
하나 더.
I am on the way home.
그리고 I'm on the way home. I'm on my way home. 다음. 그건 식은 죽 먹기야.
It's a piece of cake.
다음.
네.
나, 내 말을 믿어.
어, 내 말 믿.
믿어.
어, 내 말 들어는 아는데 내 말 믿어는 몰라요.
아, 내 말 믿어, 믿어. 내 말 믿어.
Believe me.
Believe me.
Believe me.
그렇지. 다음. 너 뭐가 문제야?
기억이 안 나요.
너 뭐가 문제야? Soy milk.
네?
너 뭐가 문제야?
What's the matter? Did you, we, what's the matter? What's the matter?
너 뭐가 문제야? What's the matter? 아까 한국 만든 것 같은데.
Did you?
Did you 같은데. 뭐 did you 엄마?
Did you?
어? With you.
그, 그거 그렇게 했는데요?
좋아.
두 번째로 그렇게 했어요.
아,
Did you? With you? 어, 반다. 너 아팠으니까 with you 하는 거였지. 마지막 하나. 절대 안 돼요.
어, no way.
No way. 또 두 개 더 있어. 절대 안 돼.
No way.
두 개.
Not a millionaire.
Not in a, not in a million years.
Not in a millionaire.
하나 더.
어, no.
뭐야?
그러게요.
다음.
네?
절, 절대 안 돼.
아, 근데 원래 여기서 끝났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가잖아. 얘가 모르니까 하나만 쓰면 돼. 절대 안 돼.
어, no way.
Not in a million years.
No way.
No way. Not이 들어가는 거야.
Not a chance.
Not a chance.
Not a chance.
Not a chance. 자, 오케이. It's time.
절대 안 돼.
오케이. 자, it's time to finish up our class.
Thank you for teaching us.
아니야, it's time to finish up our class for today. 예, thank you.
Thank you for
너 하지 마. 시끄러 죽겠어. 멋있게 thank you. 아니야. Thank you for teaching us hard.
Thank you for
어?
Thank, thank you for teaching us hard. 해봐. 해봐.
Thank you for uh, teaching us hard.
For teaching us hard. 그거야. 오케이?